안녕하십니까, 한세영 변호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보험계약법의 기출문제와 그리고 출제 예상 문제에 대해서 같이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교재에 이전 오 년 동안 출제됐던 보험계약법 일 차 시험 문제를 실어놨는데요. 이 시험 문제들을 분석해보면 사실상 상법 보험편의 조문들을 물어보는 문제와 그리고 판례의 문구 등을 물어보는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법의 보험편 조문들을 꼼꼼하게 외워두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판례들에 대해서 내용을 이해하고 계신다고 하면 문제를 푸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설령 우리가 알지 못하는 판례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인 이론을 알고 계신다고 하면 소거법 등으로 충분히 문제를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험계약법 일반에 관한 문제들입니다. 자, 다음 중 약관 해석의 원칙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약관 해석의 원칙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약관을 해석할 때 약관 규제법 혹은 어, 판례에 의해서 약관 해석의 원칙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제시가 되고 있죠. 그런 약관 해석의 원칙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일 번. 보험자와 보험계약자가 보험약관의 내용과 다른 내용에 합의를 했다. 그렇다고 하면 그 합의사항이 약관보다 우선해서 보험계약에 적용된다. 약관보다 우선할 수 있다. 자, 이것은 약관규제법에 그대로 있는 내용입니다. 개별 합의가 우선한다는 내용이죠. 자, 이 번 맞는 지문이고요. 이 번 보험약관은 개별 계약자의 의사나 사정을 고려하지 않고 평균적 고객의 이해 가능성을 기준으로 객관, 객관적, 획일적으로 해석을 해야 한다. 자, 마찬가지 약관규제법에 있는 내용이고요. 어, 객관적으로 해석해야 된다는 원칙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삼 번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은 객관적 해석의 원칙보다 먼저 적용할 수 있다. 자, 이것이 틀린 지문이죠. 왜냐하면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은 보충적으로 적용돼야 되는 약관 해석의 원칙입니다. 먼저 보험약관을 개별 계약자 의사나 사정을 고려하지 않고 객관적, 획일적으로 해석을 해요. 그렇게 해석을 하면, 그렇게 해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런 경우에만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을 적용할 수 있어요. 아래 판례를 보시면 자, 보험약관은 평균적 고객의 이해 가능성을 기준으로 보험단체 전체의 이해관계를 고려해서 객관적, 획일적으로 해석을 해야 한다. 자, 위와 같은 해석을 거친 후에도, 객관적, 획일적으로 해석을 해본 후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관 조항이 다의적으로 해석되고 그 각각의 해석에 다의적으로 해석되는 여러 가지 해석에 각각의 합리성이 있는, 있는 경우에만, 그런 경우에만 고객에게 유리하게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을 적용해서 약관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삼 번이 틀린 지문이고요. 자, 사 번. 법관에 의해서 보험약관의 내용을 축소하거나 제한해서 해석할 수도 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수정해석, 그리고 법관에 의한 효력 유지적 축소 해석이라고 하죠. 법관이 어, 보험회사가 금융위원회에 제출해서 인가를 받은 보험약관의 내용을 축소하거나 제한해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clears throat> 자, 손해보험과 인보험에 공통으로 적용되는 보험 원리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손해보험과 인보험에 공통으로 적용되는 보험 원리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일 번. 보험사고가 발생한 경우에 보험자는 보험계약자가 실제로 입은 손해를 보상해야 된다는 원칙으로 고의사고 유발을 방지하기 위한 수단적 원리입니다. 자, 이것은 실손보상의 원칙에 대한 설명인데요. 실손보상의 원칙은 손해보험에만 적용되는 원칙입니다. 자, 인보험에서는 손해보험, 인보험에서는 실손보험의 원칙이 적용되지 않죠. 자, 그래서 일 번이 정답입니다. 그리고 이 번. 자, 위험단체 구성원이 지급한 보험료 총액과 보험자가 지급하는 보험금 총액이 서로 같아야 된다. 수지상등 원칙을 말하고 있고요. 둘 다 적용될 원칙입니다. 그리고 삼 번. 자, 동일한 위험에 놓여 있는 다수의 경제 주체가 하나의 공동준비재산을 형성해서 우연한 사고, 급격한 사고를 입은 자에게 경제적 급부를 한다. 네, 당연히 보험사고의 원칙적인 얘기죠. 그리고 사 번. 보험사고 발생을 장기간 대량 관찰해서 발견한 일정한 법칙에 따라서 위험을 측정해서 보험료를 산출하는 기술적인 원리. 이 대수의 법칙도 어, 인보험과 손해보험을 가리지 않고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사안입니다. 자, 일 번이고요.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 자, 상법 사 편, 상법 사 편, 보험편 적용에 대해서 옳지 않은 지문은 무엇인가? 자, 상법 제사 편의 규정은, 보험편의 규정은 영리보험 일반은 물론이고 그 성질에 반하지 않는 범위에서 상호보험과 공제에도 준용이 됩니다. 자, 보험과 유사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상호보험과 공제에도 성, 그 성질에 반하지 않는 이상 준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 번 판례에 따르면 해상적하보험 약관에 영국법 준거조항이 있는 경우, 이것이 보험계약의 목적물 등 성립 여부에 관한 사항까지 적용하기로 한 것으로 볼 수는 없다. 처음에 문제를 풀 때 이런 문제가 나오면 조금 곤란할 수도 있을 거예요. 모르는 판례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일단 넘어가시면 돼요. 자, 어쨌든 설명을 좀 드리면 어, 판례 문제입니다. 그래서 해상 적하보험증권상에 자, 이 보험증권에 포함되어 있거나 또는 보험증권에 첨부되는 어떤 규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보험은 뭐 어떤 청구나 결제에 관해서 영국의 법률과 관습에만 의한다 라는 이런 준거법 약관이 있어요. 설령 이런 준거법 약관이 있다고 하더라도 보험계약의 목적물이 무엇인가, 보험계약의 목적물이 무엇인가에 관한 사항, 그리고 보험계약의 성립, 성립에 관한 사항까지 영국의 법률과 실무를 따르기로 한 것은 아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한국의 법률, 우리나라 법률이 적용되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준거법 약관에 어, 해상보험 같은 경우에 준거법 약관이 이용되고 있고 대부분 영국법을 따르고 있죠. 그런 준거법 약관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준거법 약관 자체는 유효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더라도 보험계약의 성립 여부, 그리고 보험 목적물이 무엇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법률에 따른다. 이런 부분 기억, 이 부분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삼 번, 이천십사 년 개정된 상법 제사 편의 규정은 법률 불소급의 원칙에 따라서 법 개정 전에 체결된 보험계약에는 적용이 없다. 자, 그럴듯한데요. 원래 법률은 행위시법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행위를 할 때 있었던 법에 적용을 받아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뭐 오늘은 어, 볼펜을 백 원에 팝니다. 그런데 갑자기 법이, 법이 바뀌어서 볼펜을 이백 원에 파는 법이 생긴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이백 원에 파는 법이 적용된 그 이후로만 이백 원이 적용되는 것이지 그 전으로 돌아가진 않습니다. 그 전에 백 원에 팔았던 사람이 사간 사람들한테 백 원 더 내놓으라고 할 수 없는 거죠. 이것이 이제 불, 법률 불소급의 원칙이긴 한데요. 이것이 원칙이긴 합니다. 그런데 자, 상법은 어떤 법령은 그것이 개정될 때 법 제일 하단부에 부칙이란 걸 둡니다. 부칙. 이 부칙에는 어떤 걸 기재하냐면요. 뭐 어떤 어떤 조항을 언제 언제부터 적용하겠다, 이런 내용을 담을 수 있어요. 부칙에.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에 상법이 개정되면서 이 상법 부칙에 이런 내용이, 이런 내용이 들어갔습니다. 자, 부칙에 개정 전에 체결된 보험계약에 대해서도 개정법을 적용하도록 규정을 해두었어요. 그래서 상법 제사 편이 이천십사 년도에 개정되면서 그 법 개정 전에 있었던 보험계약에 대해서도 그대로 상법이, 개정된 상법이 적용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틀린 지문. 자, 사 번 가계보험과 기업보험의 구분은 상법 제육백육십삼 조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 적용 여부와 관련해서 실익이 있다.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은 보험계약에 있어서 어, 가계보험, 약자를 위한 원칙이죠. 따라서 기업보험의 경우에는 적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업, 가계보험인지 기업보험인지 구분하는 실익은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을 적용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있겠죠. 맞는 지문이고요. 자, 어, 사 번입니다. 자, 다음 사례와 해석 원칙을 바르게 연결한 것은, 자, 각각의 사례를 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약관을 해석하는 원칙들에 대해서 해석 원칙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사례에 맞춰서 어떤 원칙이 맞는지 이제 연결하는 문제입니다. 자, 사례 가. 면책약관에 의하면 식중독에 의한 사망에 대해서 보상하지 않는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험 대리점이 비브리오균에 의한 식중독으로 사망한 경우에도 보험금이 지급된다고 설명을 했어요. 이에 따라서 법원은 아, 당사자 사이에 명시적으로 약관의 내용과 다르게 약정한 경우가 있으니까 약관의 구속력은 배제된다. 면책약관에 식중독에 의한 사망은 보상하지 않는다는 약관의 구속력이 없다라고 보았어요. 이게 뭐죠? 약관의 내용이 있지만 당사자 사이에 개별 약정이 있다고 하면 개별 약정이 우선한다는 원칙입니다. B. B가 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무면허 운전 면책 조항은 무면허 운전이 보험계약자나 피보험자의 지배 또는 관리가 가능한 상황에서 이루어진 경우에 한하여 적용되는 것으로 수정해서 해석할 필요가 있다. 어떤, 어떤 면책 조항이 있었는데 그 면책 조항의 의미를 수정해서 축소해서 해석하는 원칙이죠. 그러니까 수정 해석의 원칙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효력을 유지하는 축소 해석의 원칙, 효력 유지적 축소 해석의 원칙이라고도 합니다. 자, 마지막은 이게 A겠죠. 자, 수술의 의미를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제한하지, 제한하지, 제한하지 않고 있으므로 약관에서 수술의 의미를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제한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따라서 가는 관을 대동맥에 삽입해서 이 관을 통해서 약물을 주입하는 색전술, 이 색전술도 넓은 의미의 수술에서 포함될 수 있다.
자, 어떤 약관에 수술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약관의 수술이라는 의미가 구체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어, 정말 뭔가 자르고 째고 이런 것만 수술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관을 통해서 약물을 주입하는 이런 색전술도 넓은 의미에서는 수술에 포함될 수 있다. 이런 해석의 원칙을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이라고 하죠. 자, 약관이 객관적 획일적으로 해석해봤는데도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되면 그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되는 중에서 작성자인 보험회사, 보험자에게 불이익하게 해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색전술도 넓은 의미의 수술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것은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에 해당합니다. 자, 아래 해설은 뭐 읽어보시고요. 자, 가, 가항은 특별히 설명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고, 나는 저희 기본 강의 때 설명드렸는데 효력유지적 축소해석, 수정해석. 자, 무면허 운전 면책조항. 무면허, 무면허로 운전하다가 사고를 내면 보험금 지급하지 않는다는 이 무면허 운전 면책조항을 문언 그대로 아무런 제한 없이 보험의 보상대, 보험의 보상대상에서 제외한 것으로 해석하게 되면, 자, 절치운전이나 무단운전, 절치운전이나 무단운전 같이 어, 피보험자가 자동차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자동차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자동차 소유자가 사고를 당한 피해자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하게 되는 경우에 있어서도 면책조항에 의해서 보험금을 지급받지 못하게 돼요. 자, 자기 지배관리가 미치지 못하는 무단운전자의 운전면허 소지 여부에 따라서 보험의 보호를 전혀 받지 못하는 불합리한 결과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까지 다 무면허 운전 면책조항에 포함된다고 하면 어, 이것은 효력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약관의, 이 약관 같은 경우에는 자, 피보험, 무면허 운전이 보험계약자나 피보험자의 지배 또는 관리가 가능한 상황에서 이루어진 경우에 한해서, 그런 경우에 한해서 이루어진 경우에만 면책되는 것으로 축소해서 해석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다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이죠. 자, 폐색전술은 어, 보험계약 약관 제오 조의 수술에 해당한다고 보면 상당하다. 그리고 이러한 해석, 이러한 해석론이 약관 해석에 있어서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에 부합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수술의 의미가 다의적으로 해석됐기 때문에 이 색전술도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에 따라서 약관상 수술의 해석, 약관상 수술에 해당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 <clears throat> 자, 계속해서 나오죠. 보험약관의 해석 원칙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자, 보험약관의 내용은 개별적인 계약 체결자의 의사나 구체적인 사정을 고려함 없이 평균적 고객의 이해 가능성을 기준으로 문언에 따라서 객관적으로 해석해야 한다. 당연하죠. 그리고 이 번, 이 번과 삼 번도 앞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고, 자, 사 번. 약관 조항이 다의적으로 해석될 여지가 없더라도 계약자 보호의 필요성이 있을 때는 우선적으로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을 적용할 수 없죠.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은 보충적으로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챕터 이 보험계약법 일반에 대해서 주로 약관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기출문제에 대해서 해설을 해드렸고요. 자, 넘어가서 자, 챕터 삼 보험계약에 대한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챕터 삼 보험계약법, 보험계약에 대해서. 자, 먼저 보험계약의 법적 성질에 보험계약의 법적 성질에 관련된 예상문제, 기출문제들입니다. 자, 일 번. 보험계약의 법적 성질과 관련해서 옳지 않은 것은? 자, 보험계약은 당사자 간의 의사의 합치만으로 성립하므로 일회 보험료 납입은 보험계약의 성립 요건이 아니죠. 보험료 납입은 자, 보험자의, 보험회사의 책임 개시 요건입니다. 자, 이 번. 손해보험에서 피보험이익의 개념을 요구하는 것은 사행계약성과 관계가 있다. 그렇죠. 피보험이익의 개념이 없다고 하면 뭐 고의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보험가액을 넘어서서 무수히 많은 보험을 체결한 다음에 보험금을 청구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손해보험은 실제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만 보상하려는 보험이고요. 따라서 피보험이익의 개념을 요구하는 것은 사행계약성과 관계가 있습니다. 삼 번. 어, 계속계약성으로 인해서 특수한 경우에는 원칙, 특수한 경우 외에는 원칙적으로 해지. 보험계약은 특수한 경우 외에는 원칙적으로 해지에 의해서만, 장래에 대해서만 보험계약의 효력을 소멸시킬 수 있습니다. 자, 사 번. 보험계약의 쌍무계약성. 보험계약의 쌍무계약성으로 인해서 보험자가 보험금 지급 채무를 면한 채로 보험계약이 소멸하게 되는 경우는 있죠? 있습니다. 자, 화재보험 같은 경우에, 화재보험 같은 경우에 보험기간 동안 보험사고가 발생하지 않아서 보험회사가 보험금 지급 채무를 면한 채로 그대로 보험계약이 소멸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험계약이 소멸하게 되는 경우에도 보험계약의 쌍무계약성, 보험계약자는 보험료를 지불해야 되죠. 이 쌍무계약성으로 인해서 보험계약자는 자신의 의무인 보험료 지급 의무를 계속해서 부담하게 됩니다. 자, 사 번. 자, 이 번입니다. 보험계약의 법적 성질과 관련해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뭐 당연한 이야기고요. 이 번 보험사고의 발생을 조건으로 보험자에게 보험금 지급 의무가, 의무가 발생하므로 보험계약은 편무계약적 성격을 가진다. 아니죠. 보험계약은 보험회사와 보험계약자가 서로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사고가, 보험사고가 발생해야만 보험금이 지급된다고 해서 보험계약자에게 보험료 지급 의무가 없어지는 건 아니죠. 그리고 삼 번 다른 계약의 부수에서 체결되는 계약. 다른 계약의 부수에서 체결되는 계약은 그 내용이 보험의 성격을 갖는다고 하더라도 보험계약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보험계약은 독립된 계약이에요. 독립된 하나의 계약입니다. 자, 사 번 보험계약자가 상인이 아니어도, 장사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해도 상인인 보험자와 계약을 체결하면 당연 상인인 보험회사의 상행위로 인해서 상법이 적용됩니다. 자, 정답 이 번이고요. 자, 보험계약의 관계자, 보험계약의 관계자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보험계약의 관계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보험계약자, 보험자만이 보험계약의 당사자입니다. 보험계약의 당사자는 원래 보험회사와 보험자와 보험계약자예요. 보험계약자가 보험계약을 체결하는 거죠. 보험회사와. 자, 그리고 손해보험계약에서 보험금 청구권자는 피보험자고요. 보험자는 상법상 당연한 상인입니다. 그리고 법인도 보험계약자가 될 수 있어요. 인보험에서 어, 피보험자는 자연인만 될 수 있지만 그 외로 법인도 보험계약의 보험계약자가 될 수 있고요. 뭐 손해보험에 있어서는 보험 피보험자도 될 수 있습니다. 자, 사 번이고요. 자, 보험 설계사. 보험 설계사, 설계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보험 설계사는요, 보험 대리상이 아니면서 특정한 보험자를 위해서 계속적으로 보험계약의 체결을 중개하는 자를 말합니다. 특정한 보험자를 위해서 계속적으로 네, 체결을 중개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보험 설계사는 보험자가 영수증을 보험계약자에게 교부하는 경우에 가서 보험료를 수령할 권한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보험설계사는 보험계약자에게 보험증권을 교부할 권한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 보험료를 부지급했다고 해서 보험계약자에게 가서 빨리 보험료 내세요 라고 최고할 권한은 법에는 없어요. 상법은 보험설계사에게 보험증권을 고-, 교부할 권한, 그리고 보험자가 작성한 영수증을 보험계약자에게 교부할 경우에 보험료를 수령할 권한, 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최고할 권한은 없습니다. 자, 오 번 보험의, 보험자의 보조자, 보험회사의 보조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옳은 것은 일 번 보험 대리상은 일정한 보험자에게 고용돼서, 일정한 보험자에게 고용돼서 그를 위해서 계속적으로 보험계약의 체결을 대리하거나 중개하는 일을 하는 자이다. 보험자에게 고용된 사람이 아니죠. 보험대리상은 독립된 상인입니다. 자, 이 번 보험대리상에게 고지한 사항은 보험자에 대하여 효력을 미치지 못한다. 자, 보험대리점, 보험대리상은요, 보험회사의 대리인입니다. 그러니까 본인과 거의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보험대리상에게 어떠한 고지를 한다고 하면 보험회사에 대해서 고지한 것과 동일한 효과가 있습니다. 자, 삼 번 금융소비자보호법에 따르면 보험업에, 보험업법에 따른 보험설계사도 금융상품 판매 대리 중개업자로 구분된다. 어, 올해, 올해 금융소비자보호법이 시행되면서 제가 그냥 알아두시라고 문제를 하나 넣어둔 건데요. 금융소비자보호법에 따르면 보험과 관련된 여러 관계자들을 구분해 놓고 있어요. 그런데 이 법에 따르면 어, 보험 설계사도요, 금융상품을 판매, 대리, 중개하는 업자로 구분되어 있어요. 대리, 중개업자가 원래는 대, 보험 대리점, 보험 대리상, 보험 중개업자가 아니죠. 그런데 금융소비자보호법에 따르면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맞는 지문입니다. <clears throat> 자, 사 번이요. 보험자가 상법상 정해진 보험 대리상의 권한을 제한할 수 있는 경우는 없다. 자, 보험자는 대리상의 권한을 제한할 수 있어요. 다만 그 제한한 권한으로 인해서 선의의 보험계약자에게 대항하지 못할 뿐이에요. 그래서 보험자는 대리상의 권한을 제한할 수 있지만 그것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보험계약자에 대해서는 대항할 수 없다.
자, 육 번입니다. 보험계약의 관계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상법 보험편에는 보험중개사에 관한 규정이 없습니다. 맞아요. 없어요. 보험업법에 있다고 했죠. <clears throat> 이 번. 보험중개사는 불특정 다수의 보험자를 위해서, 보험중개사는 불특정 다수의 보험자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맞죠. 그리고 보험대리상은 일정한 보험자를 위해서 보험자를 보조합니다. 그리고 설계사는 다시 특정한 보험자에게 종속되어서 그를 보조하는 일을 하죠. 맞습니다. 자, 삼 번. 보험인은 고지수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고지수령권을 가지고 있죠. 네, 보험회사가 인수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 어떤 정보를 피보험자로부터 받는 그런 고지수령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신체검사 후 판정을 내린 시점을 보험계약의 성립시로 볼 수 없죠. 자, 보험계약 체결권을 가지고 있진 않아요. 고지수령권만 가지고 있지 보험계약 체결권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신체 보험의가 신체검사를 한 다음에 어, 적합하다라고 판정을 내렸다고 하더라도 그 시점을 보험계약의 성립시로 볼 수는 없습니다. 자, 사 번. 어, 판례에 의하면 보험 대리상이, 자, 보험 대리상, 대리상이니까 본인하고 동의를 하죠. 그러니까 대리상이 뭐 건물에 어떤 위험이 현저하게 증가된 사실을 중대한 과실로 알지 못했다면, 알지 못했다면 보험자는 약관상 해지권 소멸 규정에 의해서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 없습니다. 자, 이 화재보험 보통 약관상의 해지권 소멸 규정에 의하면 중대한 과실로 위험이 현저하게 증가됐다는 것을 보험자가 알았다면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 없다고 규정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보험대리상이 마찬가지로 어떤 건물이 보험사고 위험이, 보험사고의 위험이 현저하게 증가된 사실을 중과실로 알지 못했다고 하면 본인과 동일하니까 마찬가지로 보험회사는 계약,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 없겠죠. 자, 이 문제까지만 하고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 보험계약의 관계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옳은 것은 보험설계사가 보험사고 발생의 위험이 현저하게 증가된 사실을 알았다면 보험자는 통지의무 위반을 주장할 수 없다. 보험설계사가 아니고 보험 대리상이라고 하면 주장할 수 없지만 보험 설계사는 아닙니다. 보험 설계사는 대리인이 아니기 때문에 보험 설계사가 알았다고 해서 보험회사가 알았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주장할 수, 자, 보험 설계사가 이런 사실을 알았다고 하더라도 보험회사는 통지 의무 위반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이 번. 보험회사의 직원이 모집행위를 하면서 보험회사의 직원이 모집행위를 하면서 보험계약자에게 손해를 끼친 경우 보험회사가 직원, 직원의 업무 감독에 적절한 주의와 손해 방지 노력을 하였다면 손해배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보험업법에 있었지만 현재는 금융소비자보호법에 있습니다. 사십오 조 제일 항 단서. 자, 삼 번. 타인의 동의를 얻어서 그 타인의 명의로 보험계약을 체결하, 체결하였다가 이후 그와 같은 사정이 밝혀진 경우에 보험계약은 무효다. 보험계약이 무효가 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이 보험계약자가 되겠죠. 자, 타인의, 타인의 동의를 얻어서 그 타인이 보험계, 그 타인 명의로 보험계약을 체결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보험계약자는 그 타인이 되죠. 타인. 그래서 뭐 그런 사정이 밝혀졌다고 해서 무효가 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이 보험계약자가 됩니다. 자, 사 번. 상법은 인보험에서 절대적으로 피보험자가 될 수 없는 경우와 자, 십오 세 미만자, 심신상실자 이런 사람과 제한적으로 피보험자가 될 수 있는 경우, 심신박약자가 의사능력이 있을 때, 이럴 때를 각각 나눠서 규정을 하고 있다. 네, 이것이 맞는 지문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